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바닷가 집과 또 주변에는 약 백 마리 이상의 강아지 고양이들이 저의 돌봄을 받고 있습니다. 어, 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쿠팡, 쿠팡에 어떠한 제품을 사시더라도 어, 제 채널로 들어가셔서 쿠팡을 물건을 사주시면 어, 우리 동물 아이들, 구조한 동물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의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적극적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예, 늘 밀리는 월세, 또 병원비, 사료비 이런 것도 큰 도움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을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시냐면은요. 여기가 어, 작가 물망초 우리 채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홈이에요. 여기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 그림 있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기에 여기 요 파란 거 있죠? 파란 거 요거 링크 써놓은 거 요거를 뽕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어, 이렇게 아가들 그림이 예쁜 그림이 뜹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뭐 제품이 있어요. 어떤 거든 관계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짜먹는 요 있어요. 짜먹는 고양이 간식, 이걸 안 사셔도 됩니다. 이거는 쿠팡으로 들어가기 위한 겁니다. 여기다가 요 물건 사진에다가 뿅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쿠팡 쇼핑몰로 들어갑니다. 쿠팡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그 어떤 제품, 가구를 사시든 뭐 아이들 용품을 사시든 뭘 사시든 간에 사시면은 제 채널로 들어가셔가지고 쿠팡 제품을 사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사신 거에 삼 퍼센트의 수수료를 쿠팡에서 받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만 명의 구독자가 되시면요. 지금 제가 한 육천 명 되거든요. 그러면 두 배, 예를 들어서 어, 저번 이번 달에 이제 오십만 원, 여러분들 덕분에 오십만 원의 수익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만 명의 구독자가 되면은 가만히 있어도 백만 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만 명이 되시게 여러분들 많이 좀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쿠팡으로 뒷걸음들 다 치시죠. 습관적으로 쿠팡을 하시다가 아 참 물망초티비 아이들을 위해서 뒷걸음 치셔서 다시 들어가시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해주시면은 앞으로 어, 갈 길은 좀 멀어도 여러분들께서 만 명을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쿠팡으로 많은 쇼핑을 해주시면요. 어, 월세 밀릴 일이 없고 사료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어, 또 병원비도 어, 어, 우리가 후원금 없이도 또 아이들을 구조해서 치료해 줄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입니다. 애기들, 아, 날씨가 요즘은 정말 좋네요. 애기들은 다 잘 있고, 아침에 아기들 또 약 먹일 아이들 다 먹이고, 우리 김해 통기타 썬플라워 선생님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정말 정말 존경하는 분들 중에 정말 특별하게 또 존경하는 분이십니다. 수많은 어, 고통에 있는 강아지들을 어, 구조하셨고 또 고양이들도 구조해 주셨죠. 어, 지금 어, 한 몇 년간을 어, 이걸 이제 파셔서 이제 간접적으로 이렇게 판매해서 아이들한테 다 쓰셨죠. 그래서 이거를 또, 어, 저에게 블루베리가, 블루베리가 어, 정말 좋대요. 블루베리가 여러, 여러, 어, 이 건강에. 예, 우리, 예, 김해 통기타 선플라워 선생님께서 이렇게 감사하게 몇 년을 이런 걸 보내주셨는데, 어, 이거 또 이렇게 블루베리가 너무 좋거든요. 정말 좋아요. 몸에, 온 몸에 다. 예, 그래서 이거를 보내지, 빨리 이제 여기 냉장고 넣어야 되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뜯어서 바로 몇 개 먹어봤는데, 김해 통기타 선플라워 선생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정말 제가 존경하고 정말 감사하고 제가 뭘 못해드려서 항상 너무 죄송합니다. 정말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시, 여기 어, full name으로 안 나오시고 신, 예, 그 다음에 별표 경님으로 되어 있, 계시거든요. 아마 신수경님이신가, 예, 혹시 아니면 또 다른 분이신지 제가 또 실수하면 안 되거든요. 정말 이렇게 어, 신경 쓰셔서 날 잡아서 탁 마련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보통 일이 아니시잖아요. 김해 통기타 선플라워 쌤도 그러시고. 이게 지금 신문이에요. 이 비 안 맞게 신문 요거, 요거를 또 전부 다, 다 위에다 깔고, 예, 이제 뜯어볼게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어, 신문을 하고, 그 다음에 빡빡하게 아이들 이 스틱, 아이고 입이 심심해 가지고 저기 비가 오니까 아이들, 어, 운동장에도 지금 못 나가고 입이 심심했던 아이들, 어, 강아지들, 예, 아우 세상 이렇게 깍깍 채워가지고, 예, 아유 세상에 이렇게 여기 깍깍 채워가지고 신문하고 깍깍 채워서, 예, 진짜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시고 나서 아마 행복하셨을 거예요. 왜? 아이들이 먹을 걸 생각하고 제가 행복하, 행복하게 미소를 짓고 이 신문을 가지고 아우 너무 좋아. 또 이, 이 간식을 보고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할 걸 생각하시면서, 어, 해서 보내시느라고 진짜 애쓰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 다 그러시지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추정대로 신수경님이 맞으시다면은 예전에도 사료를 어, 백육십 킬로그램든가 하여튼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었어요. 예, 그래서 혹시 또 아니시면 다른 분이시면 제가 너무 죄송하고, 어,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비가 또 조금 내리려고 하네요. 풀성함을 어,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수경님이신 것 같은데요. 물론 아니시게 되면 제가 너무 죄송하고요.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해통기타 선플라워 선생님, 예, 이것까지 잘 넣어가지고 세심하게, 예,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 항상 싱싱한 걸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몇 년 동안을 그러셨어요. 단감, 뭐, 뭐, 버섯, 뭐. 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침에는, 어, 아까 여기 물 갈아주고, 여기 이제 통조기하고, 어, 보니까 소중이하고, 소중이도 구내염 같아요. 또 우리 이 재롱이도 그런 거 같고, 그래서 여기 지금 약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오늘 어, 삼촌이 심장사상충 음, 그 약값이 우리 루시 회장님 보내주시고, 어, 약값을 좀, 약값이 모자라 가지고 그래도 그 보내주신 그, 그거라도 있었어. 너무 다행하게 우선 몇 개라도 어, 어, 그 받아서 나머지는 돈을 다음에 주면 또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구내염 약하고 동물병원에 구내염 약하고 마이신 비상약하고를, 구내염 약이 참 많이 들어요. 삼촌이, 예, 어제 제가 서울을 못 갔기 때문에 삼촌이 어제 붙여가지고 오늘 도착할 거예요. 그러면 바깥에 있는 심장사 큰 애들 어, 부터 우선 먹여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심장사상충 약값이 너무 모자라서 어, 루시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우선 그거라도 받아서 어, 급하게 바깥 아이들부터 먹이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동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절대 인생 사시면서 어려운 일 없으시도록, 지금 어려운 일 당하시는 그리, 그러나 선한 일을 동물 생명을 많이 구조해 주시고 도움 주신 여러분들 절대로 나쁘게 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려우신 상황에 계신 분들은 위기가 기회가 되도록 어, 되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이 어려우신 분들 또 가족분들도 어, 어, 정말 빨리 쾌차하시도록 빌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